그러다 보니 1단계의 수능 커트라인 성적이 국어탐구 100분위 기준으로 봤을 때 3%에서 5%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대입시 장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2024학년도 대학별 입시 변화의 다섯 번째 대학으로 국민대학교의 입시 변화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4학년도 국민대학교 디자인대학의 입시 변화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수시 모집에 있는 국민 프론티어 전형의 시각 디자인과 모집 인원이 확대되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수시 모집에 있는 특기자 전형의 모집 인원이 소폭 축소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정시 모집의 AI 디자인 학과의 경우 1단계 선발 배수가 바뀌었습니다. 모집 인원의 변화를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2023학년도 국민대학교 디자인대학에 대한 입시를 분석했던 영상입니다. 국민대학교의 경우 수시 모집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선발하는 학과는 시각디자인학과와 AI 디자인학과입니다. 23학년도에는 시각디자인과에서 7명을 모집했고요. 그 다음에 AI 디자인과는 10명을 모집했습니다. 그런데 24학년도부터 시각디자인과에서 모집했던 7명에서 3명을 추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총 10명을 선발하게 되는 거고요. 국민 프론티어 전형으로 3명이 추가되는 만큼 나머지 전형에서 3명을 빼게 됩니다. 첫 번째로 수시 모집에 있는 실기 위주 전형인 특기자 전형이 1명이었는데 이 1명이 없어지게 되고요. 정시 모집에서 실기 전형으로 선발하고 있는 24명에서 2명을 축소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의상 디자인과의 경우도 수시 모집에 있는 특기자 전형 2명 모집에서 1명을 빼고요. 이 1명은 정시 모집에서 실기 전형에 추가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 24학년도 국민대학교 디자인대학의 모집 인원은 시각디자인과의 경우 수시 모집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이 10명으로 증가하게 되었고, 정시 모집의 실기 전형은 24명에서 22명으로 소폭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의상디자인과는 수시 모집에서의 특기자 전형은 1명으로 줄어들고, 반대로 정시 모집에서의 가군에 있는 실기 전형은 31명에서 32명으로 1명 늘어나게 됐습니다. 2023학년도 국민대학교 디자인대학의 정시 모집에서는 AI 디자인과를 제외한 나머지 디자인학과들은 1단계에서 3배수로 배수 제한을 하고 공예과는 5배수로 배수 제한을 합니다. 그런데 AI 디자인과가 조금 특이하게 1단계의 배수가 5배수입니다. 하지만 2024학년도부터는요, 이 AI 디자인과도 나머지 디자인학과와 똑같이 3배수로 바뀔 예정입니다.
2024학년도 국민대학교 입시에서는 시각디자인학과와 의상디자인학과의 수시모집과 정시모집 사이에서의 모집인원 변동과 정시모집에서의 AI 디자인과 1단계 배수 변경을 제외하거든요. 나머지 모든 입시 내용들은 2023학년도 입시와 동일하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제가 2023학년도 국민대학교의 입시를 수시모집과 정시모집으로 분석해서 올려놨던 영상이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링크를 걸어놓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참고하시되 오늘 알려드렸던 모집 인원의 약간의 변화와 정시 모집에서의 1단계 배수 변화, 이 두 가지만 체크하시면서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국내 미술대학들의 입시 내용들이 서로 다르고 매우 복잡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올리는 영상들은 조금은 내용이 좀 길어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올려놨던 2023학년도 국민대학교 입시 분석편도 약 20분이 좀 넘습니다. 수시 모집에서 선발하는 학생부 종합전형, 그리고 특기자 전형, 마지막으로 재외국민 전형, 그리고 정시 모집에서 선발하는 실기 전형과 비실기 전형들에 대한 내용들을 최대한 구체적으로 쉽게 설명하다 보니까 내용이 좀 깁니다. 약 20분이 넘는 영상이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여유 있으실 때 천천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알려드린 2024학년도 국민대학교의 입시 변화로 인해서 예상되는 입시 결과와 대응 전략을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모집 인원 변동에 대한 부분에서는요, 프론티어 전형으로 시각디자인과를 목표하는 아이들에게는 기회가 좀 확대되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시 모집에 특기자 전형을 목표하고 있는 아이들에게는 기회가 좀 축소되었고요. 경쟁률이 조금은 상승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정시 모집의 실기 전형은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단계 선발 배수가 5배수에서 3배수로 바뀌는 AI 디자인과는요, 조금은 큰 변화가 생길 것 같습니다. AI 디자인과는 정시 모집에서 15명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23학년도까지는 1단계의 배수가 5배수이기 때문에 75명이 2단계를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24학년도 입시부터는 3배수로 바뀌다 보니까 45명만이 1단계를 통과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1단계의 수능 커트라인 성적이 국어탐구 100분위 기준으로 봤을 때 3%에서 5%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국민대학교의 경우는 1단계를 통과한 아이들의 경우는 2단계에서 실기 성적과 면접 성적에 따라서 합격 여부가 결정이 되는데 1단계에서의 배수가 줄어들다 보니까 1단계의 수능 컷 성적은 조금 올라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AI 디자인과를 목표하고 있는 아이들이라면 2022학년도에 국민대학교에서 공개했던 성적만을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 성적에서 100분위 기준으로 약 3% 내지 5% 정도는 더 올려야 되겠다. 더 높은 성적으로 목표를 잡고 공부한다면 합격이라는 좋은 결과로 보답을 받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국민대학교의 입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을 누르시면 제가 전해드리는 정보들을 가장 빠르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